법문할 때 무상고 무아라고 말씀하셨잖아요. 그래서 그걸 떠올리면서 계속 생각을 좀 버리고 했는데, 무아라고 하는 게 내, 내가 없는 것인데 호흡을 관찰할 때 계속 생각을 떠올리는 내가 있잖아요.
음.
그리고 그 생각이 떠오르는 걸 알아차리고 다시 호흡으로 돌아오는 내가 있잖아요. 근데 그 이 나라고 하는, 이걸 관찰하는 나라고 하는 이 자아가 없으면 어떻게 다시 알아차리고 떠올리고 하는지, 그렇다면 이 바라보고 하는 나는 <laughs> 누구인지.
음. 아.
처음 불교를 접하면은 이제 그렇게 느낄 수 있는데요. 일단은 이제 기본적으로, 어, 우리가 어떤, 예를 들어서 제 말을 듣고 있는 뭔가가 있을 거 아니에요. 그걸 아는 주체가 있을 거 아니에요. 그죠? 그거를 보통 이제 내가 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, 불교에서는 이제 부처님 보시기엔 그냥 이제 내가 어떤 사실을 파악하는 걸 관념적으로 나라고 생각하는 거지, 실제로는 어떤 대상이 나타났을 때 그 대상과 접촉이 있을 때 그때 어떤 마음이 일어났다가 사라지고 또 어떤 접촉이 있으면 또 새로운 마음이 일어났다가 사라지고 이런 변화의 과정이라고 보신 거죠. 근데 이 변화가 아무런 그 뭐랄까 일관성 없이 흘러가는 게 아니라, 왜냐하면 이제 앞에 했던 생각과 뒤에 했던 생각이 항상 연관성을 가지고 가잖아요. 우리가 과거에 했던 한 번이라도 일으켰던 어떤 마음을 벗어난 생각을 하기는 사실 어렵거든요. 우리가 경험의 지배를 받기 때문에. 그런 것이긴 하지만 그래도 그래서 뭔가 경향성 같은 건 있지만 우리 마음이 계속 어떤 동일한 마음이 쭉 이어지는 게 아니라 계속 변화하고 있다는 것. 그래서 이제 그런 걸 보면 어떤 이제 뭔가 알아차린다는 그 이제 뭐 예를 들어서 탐욕 일어났을 때 탐욕 일어났던 걸 아는 것도 내가 알아차린다 이런 개념보다는 앞에는 탐욕이라는 마음이 일어나고 사라졌고 뒤에서 일어난 마음이 또 이 마음을 알아차리는 그런 이제 마음이 계속 생멸하면서 일어나고 사라지면서 변해가는 그 전체 흐름을 우리는 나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. 근데 실제로는 그게 계속 변화되는 거를 이제 사람들이 나라고 생각해요. 제일 쉬운 예로 이제 보살님이, 보살님 몸이 있잖아요. 그죠? 어릴 때 몸을 보살님은 그것도 나라고 하잖아요. 어릴 때 그 사진이나 이런 걸 보면 아, 이게 나야 이렇게 생각하지만 실제 이제 과학적으로 보면 이 몸이라는 건 한 몇 년 지나면은 세포가 백 퍼센트 바뀐다고 하거든요. 그러면 지금 보살님 몸하고 과거의 몸은 백 퍼센트 다른 거예요.
아예, 아예 다른, 근데 이걸 왜 나라고 생각할 수 있느냐. 그거 이제 과거부터 이렇게 이어져 오던 그 변화를 기억하는 우리 이제 기억하기 때문에 그걸 총체적으로 이제 나라고 하는 거지. 실제로 현재 내가 나라고 생각하는 내 몸이나 마음이라고 하는 거는 계속 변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는 고정, 고정돼 있으면서 변하지 않고 항상 동일한 모습으로 우리를 주도하는 그런 건 없다. 이 말이 이제 무아의 의미입니다. 아예 그, 그런 이제 내가 뭘 아는 작용이나 이런 것도 없다. 이 작용도 계속 변하면서 일어나고 사라지고 일어나고 사라지고 하면서 그 이어지는 거지. 이것이 어떤 동일한 뭔가가 있어서 이게 계속 예를 들면 영혼이나 이런 게 있어서 그게 계속 뭔가 우리 삶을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지시하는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.
그럼 어쨌든 말씀하신 그런 기억이나 이런 것들이 습이라고 보면 되겠네요. 그러니까 계속 그 방향으로 나라고 관념적으로 알고 있던 것들도 습이라고.
그렇죠. 습관, 뭐 경향성 이런 거죠.
이해하면 될까요?
그러니까 우리가 그거를 이제 순간순간 일어날 때 그 이제 마음이 일어나면 그 마음에는 그 우리가 뭘 하고자 하는 의도가 있잖아요. 그런 의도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걸 우리가 불교에서 업이라고 하거든요. 그럼 그 업이라는 게 결국 자기가 일으켰던 마음이 어떤 형태였느냐 이거예요, 과거에. 그러니까 내가 뭐 과거에 화를 많이 냈으면 지금은 내가 지금도 화를 낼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고, 과거에 되게 자유로웠으면 지금도 자유로울 가능성이 많고, 과거에 어리석었으면 지금도 어리석을 가능성이 많고, 그 영향을 계속 받는 거죠. 예, 그 사, 이제 우리가 사람마다 업이 다르다고 하는 건 내가 평생 살면서 일으켰던 마음의 형태가 사람마다 다 다를 거 아니에요, 그죠? 그게 이제 그 사람의 뭐 정체성이나 그 사람의 모습이나 뭐 이런 걸 결정하는 거죠. 근데 그거를 보통 이제 우리는 착각해서 나라고 하는 뭔가 변하지 않는 뭔가 영혼이나 이런 게 있어서 그게 우리 삶을 계속 주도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, 이렇게 생각하면 내가 영원하다고 생각하게 되고, 이게 이제 그냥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마음이 파생돼서 이기심이 내가 남하고 이제 항상 서로가 영향을 주고받는 건데, 이제 나만 독불, 독단적으로 준, 이거는 사실 영혼이나 자아라는 건 외부 조건에 영향을 받지 않는 거라고 봐야 되잖아요, 그죠? 그런 걸 받으면 변할 수밖에 없으니까. 그러니까 이제 그렇다고 보니까 이기심이 강해지고 이제 그런 이기심 때문에 사람들이 더 괴로워지고 이런 문제들이 발생하는데, 그 사실 우리가 내가 나 있다고 생각하는 그거는 내 몸이나 정신현상, 과거의 그런 것들의 기억을 보통은 이제 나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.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이제 뭐 또는 뭐 이 몸도 우리가 습관적으로 나라고 생각하고 그런 거죠.